오수를 즐기는 울집 냥이들 시원하게 자고 있네. 후추 엄녀는 고개를 쳐박고 주무시고. <laughs> 귀여워. 사랑이는 얼굴을 가리고 자구나. 불 꺼줄까? <laughs> 귀여워. 음, 귀여워. 선서 하고 자네. 우리 행복이도 입을 가리고 자요. 입이 시려워? 눈이 풀린 게 졸려. 아, 졸려. 아유, 아구 졸려, 아구 졸려, 아구 졸려, 아구 졸려. 아구 귀여워. 자, 방해 안 할게. 다 눈을 가리고 자네. 귀여워. 후추 언니 처박혀 자요. 어찌 그렇게 처박고 잘까. <laughs> 귀여워. 예쁘게 자네. 눈 떴어? <laughs> 잘 자.